기어가는
찍지 마, 찍지 마. <laughs> 찍지 마.
안 돼요, 선교사님.
그냥 온다.
아, 근데 지금 저기 찍히는 사람보다 찍는 사람이 훨씬 어색해가지고 공기가 되게 어색해 지금. <laughs> 우리는 막 아무렇지도 않은데 혼자서 막
그냥 온다.
은사가 있네.
근데 네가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해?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두 번째부터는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입니다. 6가지의 개념 중에 지금 이제 두 번째.
제가 볼 때 무조건 장소 집회하는 대로 4개는 어떻게 잠깐만 액션 움직일 때 어떻게 이게 액션의 우선순위가 뭐고.
하는 게 온 대회.
저 친구가 약간 B급 재능이 있어요.
네, 그런 거 같아요.
그러니까 B급으로 좀 찍는 걸로 그런 걸로.
오는 필요하지.
나한테 B급 기가 막힌 거라고.
찍고 있는데 삿대질하면서 B급 재능이라고.